뾰병. 네, 지금 V앱을 열었습니다. 어, 지금 알람 듣고 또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얼른 많이 많이 들어와 주시길 바랄게요. 깜짝 놀라, 놀라셨을 것 같아요. 갑자기 이렇게 어, 출근길에 갑자기 V앱을 열어가지고 어, 많은 분들이 알람을 듣고 이제 빠르게 들어오고 계실 것 같은데요. 어, 우와, 이모티콘, 이모티콘이 이제 막 나오네. 하트랑, 와, 네, 반갑습니다. 음, 어, 우선 지금 점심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점심을 드시고 계시는지 아니면은 드시고 나서 어, 여유를 만끽하고 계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씨가 굉장히 밝네요. 날씨가 굉장히 밝아서 여러분들 좋은 점심시간이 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어, 또 그제 오늘 연 이유는 제 입으로 이렇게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네. 어, 불후의 명곡 오늘 첫 엠씨를 하는 음, 그런 날이라 굉장히 저에게 굉장히 뜻깊고 어, 뭔가 감격스러운 어, 그런 날이라 어, V앱을 열었습니다. 제가 작년에 사월 달에 V앱을, 아, 불후의 명곡을 시작을 해서 십일월 때 마지막으로 하고 제가 이제 주인공 나는 가수다 하고 처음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오히려 더 긴장되고 어, 더 뭔가 설레고 그렇습니다. 네. 게다가 오늘 정재형 형님이랑 그다음에 문희준 형님이랑 어, 제가 엠씨를 또 대기실 엠씨를 맡게 돼서 어, 좀 많이 설레네요. <laughs> 진짜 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너무너무 신기하고 어, 감격스럽고 어, 뭐랄까요, 마냥 좋습니다. 네. <laughs> 저희 팬분들도 굉장히 그 마냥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되게 그 글 보면 어, 정말 너무 좋아서 하루 종일 설렌다라는 분도 계시고 어, 정말 어, 불과 얼마 안 지난 것 같은데, 그쵸? 제가 출근길도 그렇고 퇴근길도 그렇고 저 팬분들이랑 같이 얘기하고 했었었는데 참 이 거세 거세 일 년 석 <laughs> 일 년 만에 엠씨를 석 <laughs> 좋습니다. 근데 항상 그 경연하는 그 가수로서 어, 출연을 참여하는 출연진으로 어, 출연하다가 이제는 대기실에서 경연을 경연하시는 분들의 뭔가 긴장을 풀어주고 또 재미있게 유도하고 어, 그런 두 형님을 어, 옆에서 보좌하면서 어, 뭔가 분위기, 새로운 분위기, 정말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정말 이 불후의 명곡이라는 큰 프로그램에 대기실 엠씨가 됐다라는 게 아직도 믿기지가 않고요. 어, 사실 이천십오 년에, 이천십오 년 작년이죠. 이천십오 년에 이제 사월 달에 제가 처음으로 출연을 했었고, 어, 너는 너의 목소리가 보여 이후에 어, 피디님한테 전화를 받고, 그리고 제가 그때 회사도 없었어요. 제가 회사도 없고 그냥 전화 받고 미팅하자 그래서 만나서 얘기하다가 그래 한번 해보자 이런 말씀 듣고, 제가 혼자 처음에 혼자 무대를 준비하고, 그리고 정말 그 제일 처음에 되게 에피소드인데, 어, 편곡비랑 막 나머지 이렇게 준비하는 그런 거를 저 혼자 다 했었어요. 그래서 막 여기저기 막 뛰어다니고 알아보고 그렇게 무대를 했을 때가 어제 같은데, 야, 정말 그 불후의 명곡을 그렇게 열심히 한 결과 또 그 영상을 보시고 또 중국 나는 가수다에서 러브콜이 들어왔었고, 정말 지금 생각해보면은 불후의 명곡을 제가 하게 된 게 어, 결국 중국 나는 가수다를 갈 수 있게끔 만들어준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런 프로그램에 엠씨를 또 맡게 되니까 아우, 전 뭐 너나 할 거 없이 저에게 너무너무 소중하고 그리고 고마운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하, 그런 프로그램에 누가 되지 않게, 절대 누가 되지 않게 최선을 다해서 어, 형님들과 함께 어, 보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정말 그 워낙 잘하시는 분들 두 분 계시기 때문에 저는 걱정 없고요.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오늘 첫 엠씨 신고식이죠. 엠씨 신고식으로 경연도 같이 음, 참가를 하는데, 아, 십일월 달에 그 전설로 출연하셨던 그 지오디 선배님, 음, 지오디 선배님 편이 마지막 경연이었어요. 그 연지 씨랑 같이 어, 듀엣 무대를 했었었는데 그 후로 이제 거진 일 년이네요. 그, 야, 어, 그 긴장, 긴장 많이 돼요. 경연을, 그래서 경연을 하니까 너무 오랜만에 경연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좀 설레기도 하고 긴장도 많이 되고, 또 어떤 모습을 또 보여드려야 되나 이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그리고 예전에 그 기사를 본 적이 있었는데 무슨 경연왕이라고. <laughs> 경연왕은 아니고요. 어, 그냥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뭔가 신선한, 그리고 좀 재미있는, 그리고 좀 가, 가슴 애절한 여러 가지 장르를 어, 보여드릴 수 있, 어, 있게끔 노력을 한 거니까요. 예쁘게 예쁘게 아주 아주 예쁘다, 아이고 잘한다, 이런 식으로 어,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참 이 오랜만에 가는 길이라 좀 뭔가 미묘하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한강이 보이죠. 항상 가던 길에 어, 그런 모습들이었는데 어, 미묘한 감정이 듭니다. 참 기쁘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하고, 지금 V앱으로 이제 여러분들의 기운을 받아서 음, 더 열심히 하려고 이렇게 V앱을 열었는데 어, 제가 여러분들 기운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기분이 한결 좋아지고 긴장도 덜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요즘 연말이라 이제 여러분들 그렇죠. 요즘 연말이라 어, 정신 없으시죠? 그래서 마무리 잘 하시고 한 해에 뭔가 마무리를 잘해야 내년에도 또 뭔가 잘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다 같이 어, 즐거운 한 해 마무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뒤에 스태프분들도 이렇게 타고 계시고 앞에 스태프분들이 이렇게 저희 차에 한가득 다 있네 사람들. <laughs> 다들 지금 어, 어 머리 파마한 거 아닙니다. 네, 파마한 거 아니고요. 머리 이제 세팅을 한 건데요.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오늘 저희 엠씨 신고식 최선을 다해서 좋은 무대 그리고 좋은 대기실에서도 대기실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따 봅시다. 화이팅! 긴장돼요. <laughs> 화이팅! 마무리는 역시 뽀뽀 모모따. 이제 이걸 안 하면 좀 섭섭할 것 같아요. 이제 이제, 이제 뽀뽀를 안 하면 좀 섭섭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따 뵙겠습니다. 화이팅! 뿅!